아주방 일 킬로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이것이 자신의 인생이라며 하나부터 열까지 다 진짜라 말하죠. 저는 그 이유가 이 모든 걸 진짜라고 믿으며 살아가는 트루먼이 있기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아무리 현실적으로 만들어내도 모두가 가짜라 생각하면 가짜일 뿐이죠.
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하지만 단 한 사람이라도 진심으로 믿는다면 적어도 그에게만은 진짜 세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영화는 내가 믿는 것들이 나의 세계를 만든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트루먼이 탈출하는 스토리를 통해 영화를 보는 관객들이 어떤 것에 어떤 세상에 갇혀 있는지 돌아보게 만들고 있습니다. 트루먼은 어떻게 탈출했고 우리는 어디에 갇혀 있을까요?
I'm not gonna make it. You're gonna have to go on without me. No way, mister. You're going to the top of this mountain, broken legs and all.
어느 날 아침 출근하는 트루먼 옆으로 시리우스 구 번이라고 적힌 조명이 떨어집니다. 세계적인 스타인 트루먼이 자신의 자리를 벗어나기 시작하는 순간을 그가 무서워하는 큰 개 자리를 통해 보여주죠. 트루먼을 묶어두던 두려움의 울타리가 무너지기 시작하는 신호탄입니다. 하늘에서 조명이 떨어지다니 이상하다고 여길 만한 일인데 라디오에서 전하는 비행기 사고 소식에 트루먼은 그러려니 하며 지나가죠. 우리가 보기엔 이상하지만 그에겐 당연한 일입니다. 시헤이븐이 현실이라 믿으니까요. 트루먼 쇼에는 끝없이 가짜 진실이 나옵니다. 믿기에 진짜가 되는 거짓들이죠. 제작자는 그가 섬을 떠나지 못하게 하려고 개와 항해에 대한 트라우마를 심어줍니다. 두려움을 이용해 묶어두려 하죠. 어른이 된 후에는 가정, 직업, 돈 같은 것들로 그에게 한계를 만들어 가둡니다. 실제로는 아무것도 걱정할 일이 아니죠. 섬 전체가 트루먼의 것이나 다름없고 광고가 밀려드는 세계적 스타니까요. 모든 걸 아는 우리가 보기엔 트루먼이 어리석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역시 뭔가를 믿을 때 그렇게 논리적이고 냉철하지는 않죠.
성림 일 킬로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믿고 싶은 걸 믿을 때가 많은데요.
헛솔식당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트루먼이 피지로 떠나려는 것도 비슷합니다. 그의 첫사랑 실비아가 있는 곳이죠. 아니, 있다고 믿는 곳입니다. 그녀의 아버지가 실비아를 정신질환자라 말했죠. 그녀의 가짜 아버지 역할을 한 배우의 말을 정말 믿는다면 실비아를 찾아가는 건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반대로 그가 거짓말한다 생각하면
성림 오백 미터 앞 정보 수집 구간이오다.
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성림 일 킬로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헛솔식당 정보 수집 구간이오다. 헛솔식당 정보 수집 구간이오다. 헛솔식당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이오다 양. 맹심 없어. 이기 차 세우민 도래기도 뺑가불고 본네트도 뺑가부는 디우다. 주차하면 안 되는데야. 헛설 식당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이오다.
아, 오, 됐어.
인협 일 킬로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
아, 아빠야? 어디고? 카페, 카페, 카페. 알았어요.
아주방 일 킬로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이오다.
어? 아빠 서울 가지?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응, 알았어. 알았어. 친구들이 깎아먹어서 이만 원만 보낼게. 알았어. 아, 알았다. 아, 아, 한번 아빠가 저기 고기 한번 거먹자 아이들하고. 응.
헛설 식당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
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laughs> 죄송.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혹시라도 전화번호를 드릴게요. 어, 자. 아유, 혹시라도 어, 선생님, 서, 선, 선생님, 아, 잠깐만요. 서, 선생님, 혹시라도 몸 불편하시면 전화 한번 주십시오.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유, 예, 고맙습니다. 예, 혹시라도 불편하시면 전화 한번 주십시오. 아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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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좀 밀려갖고 아까 예, 예, 죄송합니다. 예, 예, 고생하세요. 예, 예.